어, 오늘은 아, 한 주 또 시작하는 월요일입니다. 오늘 지금 또 여기 삼색이 치즈 지금 맛있게 먹고 있죠. 그리고 여기 치즈 또 오늘 또 약을 한 번 더 먹였거든요. 지금 상처는 끝없이 많이 나왔어요. 그래도 조금 다리는 쩔룩거리거든요. 어, 그리고 날이 조금 많이 풀려서 다행입니다. 어, 여기 지금 아이들 저쪽으로 가져갈 거 이래 준비했어. 어, 저리로 가야 되거든요. 오는 길에 아유, 용감이가 벌써 다 먹고 또 저리 치, 아롱이 때문에 아마 그런 것 같아요. 아롱이가 자꾸 공격을 하니까 먹고 이리로, 아유, 입맛 다시고 맛있게 먹고 이리로 지금 오고 있어요. 아롱이 때문에. 용감아 다 먹었어. 아유, 입맛 다시고. 우리 용감이 맛있었어. 어? 그래. 아이고 아이고. 물 먹어. 어서. 아이고, 좋았어. 요즘 용감이가 표현을 안 해도 저 보면 어, 막 뒹굴고 배를 어, 하늘로 해서 좋은 표현을 해요. 지금 봐요. 아롱이가 이리로 오니까 용감이가 빨리 먹고 어, 어, 지금 어, 이리로 아롱아, 아롱이가 요즘 어, 너무 이래 겁이 없어요. 아롱아, 이거 먹어봐. 어서 먹. 아롱이는 오면서 여기 제가 저쪽에 테크 쪽에서 저 주택가 보이시죠? 테크 쪽에서 내려오기 때문에 어, 여기 오면 여기 아롱이가 제일 가까워요. 그리고 오면 좋아갖고 아롱이가 저쪽으로 와서 막 뒹굴고 난리예요. 배를 하늘로 막 이래 했어. 좋았어. 먼저 그래 아롱이를 항상 챙겨주고 제가 어, 저 사루터 어, 가서 세팅하거든요. 그래서 항상 어, 아롱이가 제일 먼저 이래 밥을 먹어요. 그리고 여기 용감이가 어, 여기 용감이 용감이가 오늘 어, 맛있게 밥을 먹었네요. 어, 용감이가 어, 따뜻한 고기밥을 맛있게 먹고 지금 삼색이하고 치즈는 요즘 어, 여기 어, 약을 먹고 하기 때문에 꼭 여기 와요. 용감이가 여기 있죠. 어, 요즘 그래도 삼색이 치즈를 많이 겁을 안 내는 것 같아요, 용감이가. 어, 용감아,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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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용감이도 요즘은 엄청 빨라졌어요.
<laughs> 청청청청. 용감이는 꼬리가 엄청 길어요. 얘 보면 길죠? 꼬리가 엄청 길어갖고 어, <laughs> 지금 날이 조금 많이 따뜻해지니까 용감이가 아마 살 것 같은가 봐요. 어, 용감이는 예전에 저 나무도 엄청 잘 탔거든요. 예, 안녕하세요. 어, 요즘 여기 어, 노인 일자리 하시는 분들이 지금 나와서 지금 어, 대목 아래 며칠 일을 하시거든요. 그러니까 아이들이, 이쪽 아이들은 지금 어, 사람들이 많으니까 조금 이래 어, 하늘이 하고 어, 경계를 하고 좀 이따가 아마 놀 겁니다. 여기 언니 여기는 깨끗하지? 내가 매일 물
아이고 지금 여기 닦으라고 우리 명령이 내려졌다 지금 엉망이라고.
언니 왜?
갑자기 변화가 우리들 이제 다 닦으란다.
그래 여기는 당연하지. 여기는 내가 못한, 여기는 봐라 내가 얼마나 매일 닦았다.
아니 그 안에 물샤워 다 써갖고 다 내야 된다 지금 엉망이.
어, 매일 닦아가 밖은 그거는 내하고 상관이 없고, 어저께 어저께 그러고 요쪽에 누가 물을 주던데 물을 캐놓고 다니더라고.
저 안에 뒤져봐라 물 줄자 전부 다 물 받았다. 아니 그러니까 고무장갑 물이 다 들어갔다.
여기도 문도 안 잠가 놓고 누가 했노?
어, 그 분야에서 했다 분야에서. 분야에서.
여기 딱 내가 그래갖고 저녁에 와가 문 다 잠그고 항상 부녀회가 여기 오면 자기들 좀 문, 그거 해야 되는데 안 한다 언니야.
분야에서 어제 물 탔다.
그러니까 내가 봤어. 나는 언니가 했으면 이렇게 안 할 거.
나 오지마 허리 아픈데 어디.
그러니까 이렇게, 왜냐면 이 열쇠가 내가 아침에 점검을 했거든. 그러는데 또 저녁에 와보니까 또 이래 됐어.
그 세수샘이 없지? 그 안에.
어, 없단. 언니 내 수세미 줄까요?
아이고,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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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밥 잘, 야, 밥 잘 먹는다.
아, 저, 저쪽에 있는데. 응.
맛있게.
어서 먹어, 어서 먹어.
아유, 세상에. 누가 뭘 했든지 나는 먹어야 돼.
그래, 서면 여기도 캐놓고, 여기도 캐, 여기도 잠가야 되거든. 여기도 캐놓고. 하여튼 그런 거 조금 주의를 줘야 되겠더라. 보면 엉망으로 해놓고 간다. 그래가 내가 저녁에 오기 망정이지. 거기 다 잠그고 이거 그거 하고 그래, 그래 했잖아.
어제 뭐 저 저 인자도 오니까 여기 어저께 아침에 문 열렸다고 난리던데.
그러니까 나는 내가 안 했어. 그거 다른 사람이 하는 거야. 나는 철두철미한 게 저녁에 다시 점검을 한다. 하도 문을 열어놔서.
아니 새벽에 오니까 열려.
그러니까 그거는 다른 사람이 은자 언니가 착각을 했던가 그거는 뭐 다른, 나는 저녁에 여기 오면 왜냐면 이게 제일 중요하게 여기거든.
이제부터 다.
왜냐하면 봐라 언니야, 여기 깨끗한 거 봐라. 이거 누가 하나 채워주지도 않는데 여기 얼마나 깨끗하노 그 겨울에도. 그러니까 내가 목소리가 좀 언니 커요 원래. 그래 여기 저 여기는 여기까지는 내가 못하지. 아이들 밥 주고 물 주고 저 청소하고 뭐 내가 돈을 받나 못 받노.
그러니까 본인이 닦으라.
그래.
오늘 갑자기 닦으랴.
그러고 저쪽에도 내가 전부 다 엉망으로 해놓는 거 내가 그 걸레 다 그 맨날 저녁에 가면은 그거 다 해놔도 아침에 가면 또 떨어뜨려 놓는다.
여러 사람 사는
제 정말 개념이 없다니까. 하는 사람 따로 있고 어지르는 사람 따로 있고 참 기가 찼어 내가 진짜. 해도 해도 좀 너무하다니까 사람들이. 내가 오늘 조금 한마디 해야 되겠다.
이거 어쩌 이거를 싹 드러내서 낙엽이 안 가거든. 이것도 다 여기 다 끄집어내야 돼. 그래 저기 낙엽이 안.
정말 여기 사람들이 정말 어떨 때는 개념이 없어요. 제가 여기 돈을 받고 하는 게 아니고 수십만 원 돈을 들여가면서 아이들 밥을 먹이는데도 여기 한 삼백육십오 일 청소, 정말 여기 정리, 상 내가 보면 어떨 때는 뭐가 항상 잘못돼도 항상 잘못될 거이거든. 사람들이 조금 자기들도 이래 이래 모든 걸 서고 일하면 제자리 놔놓으면 되는데 안 그래요. 아무리 그렇게 시켜놔도 안 하고. 그래갖고 무슨 말하면 내보고 목소리 크다 하지만 원래 제 목소리가 좀 큽니다. 원래 보통 때 말하는 이게 목소리거든요. 어, 음, 음성이 좀 크다 보니까 나는 항상 좀 오해를 많이 받아요. 하늘아 먹어. 올겨울에도 제가 여기 관리한다고 아무도 여기 추울 때는 나오지도 않아요. 정말 뭐 여기 누구 하나 와갖고 일하는 사람이 없어요. 올겨울에도 여기 내가 철두철미하게 수도 여기 정말 이봐요. 이렇게 깨끗한 거 보면 얼마나 손길이 갔다는 거 눈에 보이시죠? 다들 조금 전부 다 각성해야 돼요. 각성. 하늘아 밥 먹고 있어. 그렇다고 저, 제, 저는 여기 돈 십 원도 안 받고 전혀 제 돈으로 이거 다 하거든요. 그런데도 뭐 하면 뭐, 뭐 내한테 말하면 안 돼요. 그런 거 정말 다들.
뭐를?
어, 내한테 뭐 어떤 일 이런 거는 말. 어제도 보니까 수도를 써가 다 열어놨는 거라. 그, 그러니까 이제 언니한테 물어보니까 부녀회 사람들이 저기 물을 줬다네. 그러면 나는 아침에 그래가 또 저녁에 또 해가 담군다. 그럼 또, 또 저녁에 누가 늘어났는가 또 널려 있다네. 예전에도 그런 일이 있었잖아. 그죠? 내가 그래가 한마디 하더라 아닙니까? 내가 얼마, 얼마나 철두철미하냐면 정말 저, 일부러 저녁에 오면 저걸 먼저 봐요. 하도 저 문을 열어놨어.
아니, 빨리 합시다. 안 되기는.
그래가 봐라, 본인들은 돈을 받고 일을 하지만은 난 안 하면서 겨울 내내 이렇게 진짜 하잖아. 그러면 나한테는 무슨 말 하면 안 돼.
그게 아니라 파이프를 갖다 다섯 명이 이렇게 땅에. 아, 노란. 올리더라고.
그냥 안 되는 게 냅둬.
그러니까.
앉아 똥 이게 서서 똥 싸든지.
그러니까 내, 나는 항상 안 오면 조용히 하는데 오면 시, 조금 시끄러워요. 진짜.
확실해.
진짜 그거는 맞아. 내 안 오면 여기 다 하거든요. 안 오면 철두철미하게 관리하고 청소하고 진짜 저, 저, 저 열쇠 점검하고 딱 오면, 오면 조금 시끄럽더라고.
그렇지, 그 경로당 가봤대요.
진짜.
정말 그거 한 게 솔직히 조금 제가 안 오면 제가 막 누구 말도 안 사람들이 없으면 제가 알아서 하는데 오면 뭐 저한테 어떻고 저떻고 이러면 저는 수고했다 말 한마디 없이 그런 말 하면 화가 나거든요. 제가 여기 돈 받고 하는 게 아니고 제 돈을 들이가 하잖아요. 그리고 자기들 하는 일을 엄청나게 도와줘요. 자기들은 돈 받지만 돈 안 받는 제가 더 많이 해요. 겨울 내내, 올 겨울 내내 지금 이 손이 얼도록 하면서도 어, 오늘 조금 제가 조금 그러니까 오면 항상 뭐, 뭐 뭐라 뭐라 하시는데 실컷 해놓으면 수고했다 <laughs> 소리 한마디 없이 어, 보면 사람들이 얼마나 보셨죠. 그래, 그러니까 제가 우리 아롱아 오면 사람들이 얼마나 간가 자기들이 돈 받는데 조금 어떤 뭐 그게 해서 그러는가 의외로 저한테 제가 말을 하면 저한테 그래요. 그리고 제가 조금 때로는 이래 목소리가 크거든요. 어, 조금 제가 어떨 때는 속이 상하면 목소리가 올 겨울에도 저기 있는 쓰레기랑 뭐랑 버린다고 제가 얼마나 힘들었는지 몰라요. 여기 세상에 이것도 자기들이 다 청소해야 될 걸 여기 지금 의자도 제가 청소 다 해요. 저쪽이고. 근데 그 수고했다 소리 안 해요. 오면 아무리 나이가 많아 또 이래 사람이 보는 눈은 어 좀 그래도 경우 있게 봐갖고 이래 표현도 할 줄 알고 그래야 되는데 의외로 뭐 내한테 내가 뭐 그 제가 뭐 그 <laughs> 관리하는 사람도 아닌데 제가 다 보고 저 열쇠 같은 거 이런 거 제가 다 보고 관리를 합니다. 정말 사람들이 <laughs> 이상해요. 번번이 제가 여기 제 돈을 들여갖고 이거 전부 다 다 했다는 거 알거든요. 누가 하나 뭐 협조해서 한 거 아니에요. 제가 여기 아이들 위해서 한 거 정말 밖에 없거든요. 그런데 때로는 한 번씩 저도 사람인지라 울컥할 때가 있어요. 몰라요. 생명의 어떤 어, 소중함 때문에 이것을 하는지도 모르고 오면 그러니까 어떨 때는 오면 더 제가 막 어, 혼란스러워요. 너무 많은 사람들이 와갖고 막 말도 안 되는 소리를 하면 아, 때로는 어떻게 사람의 인성들이 저렇게 자기들은 어 그래도 받을 거 다 받고 여기 와갖고 놀기 삼아 시실 이래 일을 하고 가면서 돈도 받으면서 삼백육십오 일 힘든 사람한테 뭐 쓸데없는 소리들 하면 어 정말 사람은 조금 이래 어, 사물 보는 눈이 이래 밝아야 됩니다. 어쨌든 오늘도 다들 좋은 시간들 보내고요. 오늘 제가 좀 빨리 하고 할 게 많아요. 저분들 나오면 제가 더 일이 조용히 하다가 일이 또 좀 더 번거로운 게 있거든요. 그러니까 제 할 일 빨리빨리 하고 해야 됩니다. 그리고 제가 또 할 말은 해야 됩니다. 안 그러면 몰라요. 고마운 것도 모르고 자기 일 그만큼 도와주는 것도 모르고. 그래서 우리나라 사람들은 보면 참 이래 아, 뭐 다 그렇지는 않겠지만은 어, 항상 제가 어, 봉사할 때도 그렇고 어, 여기 아이들을 돌보고 정말 이래 책임지고 이래 아이들 이래 제가 케어할 때 느낀 게 정말 많습니다. 어쨌건 한 주도 좋은 시간들 다 잘 보내시길 바랍니다. 제가 오늘 조금 아, 제 언성을 좀 높였습니다.